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29일 월요일이고요. 월요일 오후 5시 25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200 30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주말 시황은 제가 못 올렸습니다. <laughs> 예, 주말 시황은 제가 못 올렸고요. 예, 뭔가 조금 어디를 좀, 네, 다녀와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제가 토요일 날 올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일요일 날까지, 예, 일요일도 넘어서 월요일 새벽, 월요일 자정, 예, 자정이 넘어서 돌아왔기 때문에 시간도 좀 안 됐고, 그래서 주말 시황은 올리지 못했습니다. 예, 계산착오였죠. <laughs> 예, 급한 일이냐? 그런 건 아니고, 예, 좀 멀리 좀 여행을 좀 다녀왔습니다. 원래는 토요일 날 올 수 있겠거니 했는데, 가다 보면, 네, 예, 상황에 따라 늘릴 수도 있고 좀 줄일 수도 있는 거죠. <laughs> 그래서 예상보다, 예, 더 늘어났다. 그래서 주말 시황은 못 올렸다. 이 말씀 드리고요. 올리나 마나 똑같죠. 예, 똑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네, 그런 모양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대응하시는 거는 그렇게 문제는 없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건 이제 주로 옵션 차트에서 좀 이따가 보면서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일단 늘 하던 대로 미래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378.73으로 끝났죠. 그래서 위도 5포인트, 아래도 5포인트 이렇게 표시를 해 놨고요. 여기는 지금 이 라인에 요 동그라미가 좀 겹쳐 있는데 이걸 이 라인 때문에 그린 동그라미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 라인 때문에 그린 동그라미는 여기 있고요. 예. 그래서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예, 5포인트 단위로, 예, 그 기준으로 그린 동그라미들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무엇을 할 것인가, 여기에서 여기를 가든 여기를 가든 그 다음에 뭔가를 할 자리들은 이런 자리들이다. 예. 모양상으로는 여기까지도 볼 수가 있겠지요. 이 동네. 우리는 여기까지만 동그라미를 쳐놨습니다만, 네, 요런 저항선 이런 저항선도 여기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내려오는 추세선이 있죠. 이 추세선에 뭐 여기까지 못 가고 삐질삐질 가다가 여기서 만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조금 조심해야 되겠다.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 돌파하고 올라갈 수도 있다. 그럴 경우에는 좀 더 높은 곳까지 목표를 정해놔도 되겠다. 예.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동그라미는 쳐놨지만 이 추세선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겁니다. 이쪽 그림이 조금 단순하니까 만일에 올라가게 되면은 뭐 일단 여기를 뚫어야겠죠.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 요런 꼭지점 요런 데까지도, 네, 여기죠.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건데, 만일에 추세선에, 어이구, 이게 뭐가 지워졌지? 아, 이게 지워졌고. 네. 네. 근데 만일에 이 추세선에 맞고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예, 밀려서 하락한다면 그 다음 목표는 이 아래 정도 봐야 된다. 여기 맞고 떨어지면 최소한 여기는 더 뚫고 내려갈 수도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5포인트, 그 다음에 이 추세선 요 정도에서 뭔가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 미래에 대한 얘기는 끝났고요. 오늘은 지난 금요일부터 해서, 예, 오늘까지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목요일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예, 올라갈 수도 있겠다. 떨어지면 뭐 여긴데 지금 뭐 확실하게 얘기하긴 그렇지만은 슬슬 돌릴 때가 됐다고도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뭐 강조는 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날 풋옵션에서 아니 콜옵션에서 나타난 게 이런 모습이었죠. 여기 이런 모습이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도까지 됐다가 이렇게 됐는데, 요 정도 되고 끝났는데, 이게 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 예, 역 헤드앤숄더의 모양으로, 예, 이렇게 되면 상승도 가능하겠다 싶었는데, 그게 이제 금요일 날 좀 이따 콜옵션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월요일은 상승 가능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금요일 종가가 375 부근, 375 부근에서 끝났으니까 375보다는 조금 아래쪽에서 끝났으니까 목표는 한 379나 380 정도 세워놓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동그라미를 만일에 그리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 다음 어디냐, 370, 예, 요렇게 그려 놓을 수가 있겠죠. 다음 목표는 여기 아니면 여기겠구나. 예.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네, 위로 갔고 금요일날 이렇게 끝났기 때문에, 금요일날 이런 모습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예, 월요일에 가게 된다면 위로 갈 가능성이 더 높았죠. 네. 그래서 월요일날 이만큼 온 거고요. 지금은 이제 요 동네에서 저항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항을 받았는데 왜 이 라인도 아니고 여기서 받았나 이렇게 조금 보니까 네, 이쪽에 이제 이런데 걸리는 애들이 좀 많이 있던 자리였죠. 요런데, 그 다음에 요런데 쭉 걸리던, 많이 걸리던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거는 쉽게 돌파를 했고, 하지만 결국에는 여기서는 걸렸다. 그래서 지금은 좀 후퇴를 했는데, 예, 지금 후퇴를 했는데 일단 올라가려면 여기를 뚫어야겠죠. 오늘의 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뭐 해외 시장이 안 좋다거나 얘들이 다시 안 좋아질 수도 있겠죠. 해외 시장이 안 좋다거나 그러면은 다시 요 정도까지 이렇게 밀릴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5포인트의 동그라미를 그려놨지만 네, 굳이 이 자리가 아니더라도 요런 자리들은, 네, 요런 자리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겠죠. 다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갔다가 여기서 뭐 조금 더 횡보하고 다시 뚫고 간다면, 예, 이것도 뚫을 가능성이 높죠. 다음 목표를 한 여기쯤 설정을 해 놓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뭐 아직 그런 일이 아직은 벌어지지 않았으니까 한번 양쪽으로 5포인트씩만 넓혀 놓고, 예, 이런 데 오게 되면은 뭐 부분 이익 실현이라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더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뭐 오늘 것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오늘 것까지, 오늘의 흐름까지 여기서 막혔고 여기서 빠졌다. 그래서 이렇게 끝났다. 이 정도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이제 옵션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먼저 콜옵션이죠. 콜옵션. 지난 시간에 아마 이 차트 두 개 다 봤나요? 이 차트만 봤나? 예, 이쪽 차트를 한번 보지요. 예. 말씀드렸다시피 예, 목요일까지는 이제 요렇게 돼서 요렇게 끝났지요. 근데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요런 게, 이 차트가 아니었나 본데? 아, 이거였나 보네. 이걸로 하죠, 그럼. 예, 여기서 이렇게 돼서 왔죠? 예, 이렇게 온 겁니다. 예, 이거 돌파하면 가는 건데 떨어지지 않고 거의 횡보로 끝났기 때문에 돌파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여기서 진입을 했다면 오늘, 예, 요 라인까지는 한번 지켜보든지 아니면 이 라인까지 오는지 보든지 하는데, 이 라인은 이미 돌파를 했고 여기서 딱 걸렸죠. 네, 여기서 딱 걸렸습니다. 근데 이거는 380이고요. 콜 380이고 콜 390을 보시면, 네, 요 라인에서 딱 걸렸습니다. 네, 요 라인에서 딱 걸렸고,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0.6에서 1.25까지 올라갔으니까 전일 종가 대비해서는 여기서 더블을 달성을 하고 이제 쉬는 거죠. 쉬는데 그냥 뭐 단순히 좀 쉬고 올라가겠느냐, 단순히 좀 쉬고 다시 돌파하고 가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이 동네까지. 그런데 이게 이렇게 내려왔다가 쭉 밀려서 다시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아래로. 그러면서 또 횡보를 쭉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만, 예, 그렇게 횡보를 계속 이어가지 못하고 여기서 뭐 떨어진다거나 이러면은 뭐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콜 가지고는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풋옵션은 오늘 보면은, 예, 마지막에 그래도 양봉을 찍어주고 만들어주고 이래서 이 녀석들이 오늘 이렇게 내려온 거를 다시 여기까지 다시 가려나, 이건 갭이니까, 예, 갭 하단까지는 다시 올리려나, 이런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는 겁니다. 예, 지금 지지를 받은 게 거의 이 동네, 뭐 요 동네 포함해서, 네, 요런 데서 어떤 횡보를 하던 어떤 구역에서 지금 여기도 같이 횡보를 해 주었지요. 여기서 지지를 좀 받게 된다면 이 정도까지는 다시, 예, 반등이 가능합니다. 요 동네까지는. 요 동네까지는. 그런 애매함도 좀 있지만 어쨌든 뭐 그게 다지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다시 콜이 다시 밀리더라도 횡보하다가 뚫고 올라가게 되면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겠다. 하지만 어쨌든 순간적으로는 이렇게 다시 이 정도까지는 돌아갈 수도 있겠구나. 뭐 이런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이런 선 하나, 이런 동네까지 한번 후퇴할 수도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쪽에 오면 뭐 풋에서는 부분 이익 실현을 좀 하면 되겠죠. 뭐 여기까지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그 가능성보다는 여기서 좀 횡보를 해주면 좋겠다. 횡보를 해주고, 예, 내일 오후쯤에 슬슬 올라가기 시작하면 다시 이걸 뚫고 저 위로 갈 수 있는 기대도 좀 더 할 수 있지 않겠나 싶은데, 예. 뭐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콜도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려면 적어도 그래도 한 이만큼은, 이 정도는 회복을 좀 해줘야 조금 더 높이도 기대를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그런 거에서는 좀 모자르다, 좀 부족한 것 같다. 예, 풋이 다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시황을 안 올렸어도, 예, 금요일 마지막 종가 무렵에는, 네, 어떤 선택을 하실 수 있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목요일 날 그런 말씀을 드려놨기 때문에, 예, 금요일 흐름이 금요일에 뭐 특별히 급등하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금요일에, 예, 이런 흐름을 만들어 놓고 월요일에 그냥 올려버리는 이런 일이, 예, 일어날 가능성이 높았던 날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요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5포인트씩 책정해 놓는 건 기본이고, 내려오는 이 추세선에 부딪힌다면 두 가지 경우를 상정하는데, 예, 그럴 경우에는 좀 멀리 보자. 멀리 볼 수 있겠다. 플러스 마이너스 5포인트가 아니라 더 멀리 볼 수도 있겠다. 뭐 요 동네라면 뭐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예, 일단은 네.
평소에 말씀드리던 플러스 마이너스 5포인트 말고 이 추세선까지 포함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옵션 차트에서는 네, 뭐 콜이 올라온 것은 사실이고, 예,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것도 사실인데, 혹여나 풋에서 예, 쉬다가 예, 잠깐 반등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승은 하겠는데, 예. <laughs> 아, 상승은 하겠는데가 아니고 상승은 했으면 좋겠는데, 최소한 여기까지는 상승을 했으면 좋겠는데, 예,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챙기거나 하려면 반대 방향도 이제 같이 넣어야 된다는 얘기죠. 늘 드리는 말씀, 헤지 반드시 한다. 네, 오늘은 뭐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제 여독도 아직 안 풀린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좀 그렇고, 예. 오늘은 요 정도 하고요. 화요일 날 조금 정신 차려서 <laughs> 예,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월요일, 예, 한 주의 시작이죠. 활기차게 맞으시길 바라겠고, 이번 주부터 휴가 가시는 분들 많죠. 예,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뭐 주말에 휴가 비스무리한, 네, 그런 일정을 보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